제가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집에 있는 또 제 짐이 가득하거든요. 지금은 거기에 저희 조카가 살기 시작하면서 집이 좀 협소해졌어요. 그래서 하늘 궁전으로 제 방에 있던 짐을 좀 더 가지고 와야 되게 생겼습니다. 지금 정리를 하러 갈 거예요. 이렇게 넣겠습니다. 넣고 하나 더 넣을 수 있겠어요. 요거를 다음에 돌리고 바람을 빼줘야지. 아! 아, 뚫렸잖아. 생각보다 쉽지가 않잖아. 다시 이렇게 눌러주고 바람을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. 아씨, 또 터졌어. 아이고, 내가 너무 욕심 부렸나봐요. 욕심 부렸나보다. 아, 그래, 아니, 이거 또 터지다니. 차라리 욕심을 부리지 말고 한 개만 하겠습니다. 한 개만. 아, 이게요, 여러분, 이게 카메라로 보는 거랑 다른 게 진짜 보잖아요? 효과 별로 없네요. 그냥 이거는 뭐랄까, 약간 그 오염물로부터 좀 지켜준다? 약간 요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? 그 맴이 조금 아파. 이거를 19,800원 주고 샀다라는 게 리뷰는 굉장히 좋던데. 두 개 했어요, 두 개. 다시 하늘 궁전으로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. 신발장 만들기, 철제 서랍장, 전자레인장 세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. 신발장. 누가 봐도 굉장히 신증핑스럽죠? 쿠팡에서 8,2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근데 맞아요. 다이소에 가면 이거 5,000원에 팔아요. 근데 제가 8,200원, 8,200원, 3,200원, 3,200원을 더 가금해서 이 제품을 산 거죠. 왜 그랬냐? 이게 내구성이 좋디야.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
아니 이거 먼지가 이게 상당히 많아요. 이게 8,200원이기 때문에 사용설명서, 쌉고수들은 사용설명서를 딱 2초만 스캔하면 돼요. 2초, 2초. 오케이, 좋았어. 젓가락이 너무 많이 남는데? 왜지? 아, 여기 사이사이, 사이사이도 넣으라고요. 아, 여기다가 이렇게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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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이번 조립 굉장히 쉬워요. 내구성이 이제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거 자꾸 떨어지고 있어, 이거. 어이. <laughs> 차근차근 하죠, 차근차근. 이거 자꾸 떨어지지? 어! 어! 아! 아! 분명히 내구성이 좋다 그랬는데 힘을 주고 하다 보니까 깨져버렸어요. 뭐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많이 쓸 것도 아니고. 뭐 요 정도 흔들리는 거는 그냥 요렇게 넣어놓고 그냥 쓰면 암시롱 다 하네. 좋았어. 신발 올려놔 봐야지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사용설명서가 많이 두껍습니다. 험난한 게 예상이 되는군요. 팔 하나 잃었죠? 여기다가 껴주고 이제 하나 완성됐네. 손잡이를.
한번 여볼게요. 아, 너무 스무스하게 잘 들어간다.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? 이렇게 화장품을 좀 넣어볼까요? 대충대충 우선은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막혀있으면 이걸로 뻑 뚫어주세요. 이렇게 꽉 조여주고 좀 더 단단하게 만들려면 맨 위에는 완벽합니다. 선반을 둘 자리가 굉장히 협소합니다. 4.5평이라 가지고 둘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현관 쪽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한번 쓸어야겠다. 아유, 소리가 후련합니다. 짠! 이 집으로 들어가는 길목이 좁아졌지만 그래도 수납함이 하나 생겼다는 거에, 뭔가 하나를 잃으면 또 하나를 얻고 또 하나를 얻게 되면 또 하나를 잃고 뭐 그런 거잖아요. 이제 여기다가 전자레인지를 올려놓도록 할게요. 제가 원래는 전자레인지가 없는 삶을 살았었거든요.
옥상에 이사 오면서 너무 좁아가지고 전자레인지를 설치 안 했어요. 너무 비싸기도 하고. 여기 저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. 거기서 많은 음식을 사 먹거든요. 그냥 큰 밥솥 같은 느낌인 거지, 편의점 자체가요. 편의점 도시락을 사올 때는 데펴서 사오곤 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사장님께서 전자레인지 없는 걸 다 아세요. 그래서 꼭 편의점 음식을 사지 않더라도 전자레인지 필요할 때 막 고기 같은 거 해동시키러 오라고 막 그러시거든요. 너무나 감사하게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1년, 1년 반 정도를 버텨본 결과 전자파가 없는 삶은 참으로 힘들다. 이번에 전자레인지를 하나 샀어요. 이게 79,000원인가? 저도 이제 전자파가 있는 삶을 살게 된 거죠. 자, 이 새참 먹어야지. 어? 안 돌아가네. 안 돌아가네. <laughs> 따로 해야 하네. 그래도 괜찮아요. 어차피 맛은 똑같을 거니까. 여러분들도 식사 거르지 마시고 들숨에 건강을 얻으시고 날숨에 재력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! 안녕! 이걸 설치했을 때 당시 영상은 한 달 정도 전 영상이고요. 원래 영상에서는 이게 한 칸, 두 칸, 세 칸밖에 없었는데 더 사서 네 칸, 다섯 칸이 되었어요. 아니, 살림살이가 너무 계속 늘어. 요거는 가방이고 요거는 옷. 여기 잘 안 쓰는 물건을 여기 안쪽에 넣어놨고, 이 굉장히 유명한 가방이죠? <laughs> 그리고 여기도 제 옷까지. 그리고 전자레인지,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네네, 그렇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가 좁아져가지고 살이 찌면 안 돼요. 빨리 걷어야겠다. 예, 그러면 여러분 들어가 보세요.